국가의 중요 정책이고 국민 모두가 관심을 갖고 있는 이 엄청난 일을 어, 절차를 밟지 않고 이미 이 주 동안 진행을 해왔고 그리고 그리고 어, 또 앞으로도 진행할 계획이었고 음, 그리고 어, 국민의 에, 여론을, 국민의 의견을 들어야 할 시간에, 들어야 할 기간에 이미 일을 이런 이런 정도로 진행해 왔다는 점이.
국민들과 국회를 다 우롱해 왔습니다. 그런 점에서 우리는 먼저 이 팀이 왜 가동되고 있었고 어, 실체가 무엇인지를 바로 교육부 장관과 청와대 정무수석은 밝혀야 한다 생각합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저희 요구 상황은 그렇게 청와대와 그리고 교육부는 이 팀의 실체에 대해서 즉각 밝혀야 한다는 것이고요. 두 번째, 어, 저희는 이 지금 그 어, 비밀 작업팀의 최고 책임자가 교육부의 최고 또 실무자급입니다. 이 사람을 중심으로 지금 이 팀이 가동되고 있는데 아, 저 안에 있는 걸로 저희는 또 추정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우리 교육위원들이 이렇게 와 있는데 아, 당당하다면은 우리를 만나지 못할 이유가 무엇이 있습니까? 그래서 당장 여기에 나와서 우리들에게 저 팀이 왜 가동되고 있는지, 뭐, 어떤 작업을 하고 있는지를 당장 밝히라는 것입니다.
아니, 그러니까 그런 구월 말이든 시월 초든 간에 그 사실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? 지금은 저희가 이제 제보받은 그런 자료를 통해서 그리고 여러 가지 정황으로 어, 저희도 그 사실관계를 확인하고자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교육부가 그렇게 떳떳하고 당당하게 일을 해왔다면 자료 제출도 거부하고 지금 이 사무실을 확인하는 것도 거부하고 교육부 관계자가 앞, 안에 있다고 하는데 나오지도 않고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? 이렇게 소모적으로 추운 날씨에 여러 사람들을 그 고생시키는 일은 또 도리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. 아, 저희가 출근 시간에 맞춰서 다시 여기서 도대체 무슨 일을 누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확인하러 올 것입니다.